안녕하세요. 어머, 아니 왜 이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처음으로 로블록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로블록스 영상은 처음이어서 쟤는 이렇게 생겼고요. 오늘은 솜돌타에 왔습니다. 그리고 로블 영상은 처음이니까 좀 그럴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 영상에는 잼모타를 올릴까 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잼모타를 올려볼까요? 사실 저 잼민이어서 잼모타는 찐보라까지밖에 안 봐갖고 솜돌타는 별 핑크까지 가봤어요. 그 핑크가 뭐라 해야, 뭐야, 나 왜 떨어졌지? 아무튼 핑크가 그 약간 핑크가 좀 쉬운 듯 어려워가지고 좀 힘들어요. 난 근데 왜 이쪽으로 사연하나 했냐? 이분 왜 이렇게 빨라졌냐 방금? 렉이었구나. 여기는 원래 피 안 먹지만 지금은 피라도 먹을게요. 귀찮아요. 어우. 자꾸 요즘에 배경 점프를 눌러야 되는데 요즘에 자꾸 배경화면을 하더라고요 제가. 이분 뭐 잘 가죠? 아, 이분 아까 나이야라고 하는데 나이라는 분? 맞나? 아무튼 나이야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분 친구였는데 이제 가나봐요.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방금 코 마신 거 진짜 죄송한데 제가 그 감기가 있어서 이상하게 감기가 있지만 근데 제가 영상 가끔가끔에 콧물을 마실 수 있다는 그런 죄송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서윤이 달치다 1탄에서도 제가 콧물을 마셨었는데요. 근데 진짜로 너무 죄송했고요. 오늘 말해서 진짜 사죄합니다. 오늘 말한 게 너무 죄송해서 여러분들이 댓글에다 다음에는 뭘 할지 적어주시면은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오. 아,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게임을 원하신다면 유료 게임 그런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아직 재미라서 유료는 안 되고 무료는 돼요. 유료 무료 뭔지 아시죠? 촥, 촥, 쫙. 그리고 여러분들, 저 초코우유 크림이잖아요. 유튜브 이름이 초코우유 크림이면은 유튜브 애칭을 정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애칭을 뭘로 해볼까요? 아무래도 유튜브 이름을, 유튜브 애칭을 뭘로 해볼까요? 근데 유튜브 애칭을, 나 처음으로 여기 왔다가 아니구나. 나 여기 와봤구나! 오, 쉣. 오, 쉣. 아, 나 방금 여기 아까 사다리 타서 여기 안 왔는데. 네, 아무튼 구독자 애칭이 저는 일단 초코로 하고요. 여러분들은 우유 아니면은, 아우, 여러분들은 우유 아니면은 그 뭐지? 우유 아니면은 크림을 원합니다. 크림 vs 우유로 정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중에서 가장 투표가 많은 걸로, 제가 투표가 제일 많은 걸로 한번 구독자 애칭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놀래라. 오, 놀래. 근데 방금 목소리, 놀래라. 그게 너무 이상했다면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함이 좀 많은 아이였어요. 제 별명이 웨이드거든요. 좀 눈물이 좀 많아서 별명이 웨이드거든요. 근데 그 웨이드가 뭔지 아세요? 오, さよなら僕の baby. 아, 짜증나네. 웨이드가 뭔지 아세요? 그 엘리멘탈에 물하고 불, 그 물 이름이 엘리멘탈. 저 엘리멘탈을 사랑해가지고 엘리멘탈 애들 이름은 거의 조금 알아요. 엠버한테 불똥이라고 했던 아줌마 이름 기억 안 나지만, 그 구름 아줌마 이름은 기억 안 나지만 아시면 말해주세요. 예. 그리고 불은 엠버고 물은 웨이드고, 그 나무 엠버한테 겨드랑이로 자랑 꽃을 선물로 준 그 아이 이름은 클로드고, 그리고 엠버 아빠의 이름은 번이고요. 엠버 엄마 이름은 신도예요. 근데 그 웨이드 엄마는, 웨이드 엄마 이름은 브록이고 웨이드 아빠는 몰라요. 웨이드 엄마는 브록이고요. 그리고 또 그 뭐지? 그 펀이 있어요. 펀이 그 엠버 그거 문 닫는 거 그거 냈을 때 펀한테 가서 빌었다가 넣어줬잖아요. 막 즐거운 휴일대라고 그랬는데 그 나무 할아버지가 바로 이름이 펀이에요. 저 거의 다 알죠. 근데 조금 몰라요.
엠버와 웨이드 진짜 너무 어울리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생각하면 이제 그 엠버랑 웨이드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죄다 사귀게 되었잖아요. 막 물이든 불이든 같이 사귀게 되었잖아요. 언제든지 모든 원소들이. 그런데 그러다가 또 가게 끝나고 나서 가게를 봐봤더니 가게에 클로드가 있는데 클로드는 또 불아이한테 자랑을, 클로드는 뭐 나무도 아니고 구름도 아니고 물도 아니고 맨날 불아이만 좋아하더라고요. 그 엠버 좋아했지 그 여자애 좋아했지 도대체 왜 불만 좋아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진짜로 여러분들이 엘리멘탈에서 제일 좋아하는 애는 누군가요? 그리고 저는 시간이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사요나라고 끝내겠습니다. 사요나라! 빠잉!